똘복아!
저번에 비 와서 못 왔어요.
똘복이 데리고 가려고?
아니야.
아니.
<laughs>
<laughs> 어머, 이발을 이렇게 시켜주시는 거야?
와, 이거
내가 해줘 이렇게. 얌전히 잘 있는다.
그래, 얼굴 좀 보여줘. 얼굴 좀.
멋쟁이 얼굴 좀 보여줘요.
얼굴 좀 보여줘야지.
돌아다녀.
똘복아, 똘복아, 똘복아. 주인이 있으면은 안 와.
사장님 제일 좋지 얘는. 공 갖고 왔어.
<laughs> 공 갖고 왔어. <laughs> 공 갖고 왔어.
<laughs> 공 갖고 놀아달라고.
공, 또. 공 놀아줄게.
놀아달라고.
놀아줄게.
왜? 여기 아저씨가 놀아준대잖아.
놀아줄게, 놀아줄게. 놀아줄게, 줄게.
똘복아 일로 와봐. 어휴, 오네, 오네. 어휴, 왔어. 우와.
와, 야, 장난 아니야. <laughs> 뛰어다니는 거 봤어?
오, 여기.
오, 와.
어머, 어머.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아유, 좋아, 아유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?
콩, 콩.
어떻게.
던져줄게, 던져줄게, 던져줄게.
안 빼.
아, 놀아달래. 그냥 잡아달래. 줄게. 던지자, 던지자. 이거 던지자.
던졌는데 안.
가자. 야!
오, 오!
<laughs>
봤어? 오, 점프로 받았어. 이야, 점프로 받았어.
다시 던져줄게.
점프, 점프.
던져줄게, 던져줄게, 던져줄게. 야, 힘도 엄청 세.
왜 이렇게 안.
힘도 엄청 세. 알았어, 알았어. 던져줄게. 아, 침.
진짜 안 빼.
엄청 세. 힘이 엄청 세.
입 아프겠어.
좋대, 이게.
이게 좋대? 아이.
좋대. 엄마, 아빠 어딨나 딱 보잖아.
맞아, 맞아. 그 사이에서 맞아.
어디 갈까봐. 가자! 가자! 어딨나 보는 거 봐. 아유. 줘봐, 줘봐. 놀아줄게, 놀아줄게. 던져줄게. 아, 던져줄게, 던져줄게.
됐다.
자, 자, 자. 야!
던져, 여기.
야!
오!
오, 야. 한 번에 받았어.
멋있어, 멋있어. 아, 여기가 있어. 가자.
다음에 봅시다.
어휴, 어휴, 여기 보지도 않고도 그냥.
어우, 장난 아니야. 다음에 보자. 다음에 보자.
34개, 14개 맞죠?
네, 맞아요.
감사합니다. 고생하세요. 네, 족발 하나 주세요. 만 원. 닭발도 하나 주세요.
네, 오늘도 농막에 왔습니다. 저희 마지막 영상인 줄 아셨죠? 네, 가기 전에 한 번 더 들렸습니다. 내일이면 12월 달이거든? 12월 달인데 배추가 이렇게 안 죽네?
서리가 안 내렸어? 서리.
그리고 이번 주에는 영하 7도까지 내려간대.
헐. 우리 갔다 오면은 죽어 있는 거 아니니, 얘들아?
죽어 있을 것 같은데?
우리.
저희 미니 비닐하우스에 있는 비닐을 여기다 한번 이식을 하고 저희 여행 갔다 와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죽었네, 확실히.
다 죽었어.
죽었네. 그냥 걔는 그걸 살려.
얘를 사용할까 그러면? 그러면 이 비닐을 이용해서 한번 씌워놓고 갔다 오겠습니다.
배추국이라도 먹어야지. 상추는 죽었으니. 아마 지나가시는 분들이 그럴 거야. 얘네 진짜 별걸 다 한다고.
이 영하 7도에도 살아있는지 여행 갔다 와서 한번 지켜볼게요. 살아있을 거야.
그래.
왜냐면 그동안에도 영하 몇 번이 왔었는데도 살아있었거든.
그러니까.
그럼 영하 7도에도 살아있어.
이렇게 하얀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파란색이 올라왔네요.
자, 족발에 먹을 상추. 그래도 먹을 만큼 잘하네.
그러니까 잘 자라.
되게 웃기네.
<laughs> 엄청 잘 자라.
그러니까 상추가 추위에도 강하대.
잘 자라. 이거 완전 쨍쨍해.
자, 가져가서 이건 족발에 먹을게요.
씻어.
짠!
짠. 아.
저희가 영상이 여행 가기 전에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혹시 몰라서 농막에 다시 왔습니다.
<laughs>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은 지금 우리가 한 뚜이호아쯤에 가 있으려나? 근데 우리 똘복이 맨날 술 먹을 때만 만났잖아. 맨정신에 만나니까 어땠어? 더 세? 더 운동량이 더 적은 것 같아?
여러분, 똘복이가 누군지 모르시죠? 저희 아파트 그 밑쪽에 상가가 있는데 거기서 기르는 보더콜리가 있어요. 그 녀석 이름이 똘복이랍니다.
아마 쇼츠에서는 몇 번 보셨을 거예요. 그죠? 쇼츠에.
뭐 궁금하시면 쇼츠 갔다 오세요. 네, 기다려 드릴게요. 네.
<laughs> 그 녀석 우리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항상 저희는 술 먹었을 때만 <laughs> 그 녀석과 친구했는데.
오늘 또 이발하고 있던데? 아유, 아주 그냥 뭐 사장님이 엄청나게 잘 키우더라고.
이거. 맞아, 맞아.
이발도 해주고 또 멍멍이 집까지 보수해 주더라고.
집까지.
이제 눈 오고 그런다고 위에다가 지붕 이렇게 더 해갖고 앞에 더 놀 수 있도록 보강해 주더라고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저희 맥주 리필.
지금 나트랑에 태풍이 오고 있대요. 그래서 좀 걱정되는 게 막 어제 당신 모르지? 결항돼가지고 막 비행기 취소된 거 되게 많고.
나 걱정 안 합니다. 그리고 저희는 전용기가 있잖아요. 에어포스 원. 저희는 무조건 에어포스 원이라도 타고 갑니다. 저희 그 여행 갔다 와서 구독자가 조금 늘긴 했어요. 조금 늘고 조회수 조금 늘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저희 이 텃밭 있잖아요.
매끔이라 이 맛.
농막 가서 영상을 올릴 때마다 구독자가 막 이탈해요.
이탈해요. <laughs> 계속.
아마 요번에도 올리면은 또 이탈할 거예요. 갔다 와서 영상이 한 몇 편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 영상 중에 10,000회, 조회수가 10,000회 이상이 되면은 한 달 있다 또 가겠습니다.
누구 맘대로.
한 잔 드시죠.
10만 되면 아예 그냥 베트남 가서 살지?
그리고 우리 계획을 잡았다 그랬잖아. 역시 성격은 못 버려요. 요번에도 무계획입니다. 무계획인데, 일단 구글 맵은 좀 보고 갑니다. 뭐 장소는 정하지는 않았는데 구글 맵 보고서 대략 어떻게 돼 있구나 하고 가고, 뚜이호아는 처음 가는 곳이에요. 그래서 거기는 아마 낮잠 가갖고 저녁 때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꾸이년은 저번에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그냥 원활하게 갔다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여행은 아마 오토바이를 탈 가능성이 커요. 전기 오토바이나 50cc 미만 오토바이를 타면은 면허가 없어도 돼요.
50.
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좀 다녀볼까 생각 중입니다.
오토바이 푸꾸옥에서 탈 때 좋았어. 그때도. 재밌었어, 진짜. 이번에는 그리고 만반의 준비 타는 거 여기 딱 하고 얼굴.
그잖아도 알리에서 다 준비했습니다. 이거 다 씌우고 선글라스 끼고 그 다음에 토시 끼고 그 다음에 발토시, 예, 발토시까지 샀어요.
헐. 알리 신봉자.
그래서 만반의 준비 다 하고서, 예, 오토바이 천천히 안전하게. 그 사고 나면은 답이 없어요. 저는 예전에 좀 소시적에 좀 오토바이 좀 탔거든요. 예. 쇼바 이렇게 막 올리고서 이렇게 왕왕왕왕.
누가 보면 엄청 오버해.
아무도 모르잖아. 저는 소맥 먹겠습니다.
저는 맥주 먹겠습니다. 일단 그냥 나간 거 그냥 진짜 약간 로컬 같은 느낌이 좋으니까 우리는 극 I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그냥 한국 같은 느낌, 한국 뭐 제주도 놀러 온 그런 느낌보다는 아무리 다른 나라라도 너무 한국말만 들리니까 그거보다는 진짜 가서 모르는 말만 막 들리. 근데 중요한 건 저희가 언어가 약해요. <laughs> 그래서
저희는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서 뵙겠습니다.
베트남에서 봐요.